블링토벤 껴달라고. 근데 잠깐만, 빅토리 라이더 헤어는 커스텀 미겸 꾸지겠죠? 님들? 빅토리 라이더 헤어 커스텀 없네. 이건 별로 티가 안 나겠죠? 블링토벤 믹스 염색 얘도 별로 티가 안 나죠? 근데 내 생각엔 그냥 토벤 헤어 커스텀 아무도 없으신가? 아니면 나비머리. 맞아, 나비머리 한번 봅시다. 여자 머리에 해야지. 일단 나비 헤어. 와, 미친. 여기에 커스텀 미겸 제일 인기 있는 헤어가 뭐예요? 님들 추천 좀. 지금 낀 것까지 포함해서. 쉬아 등이 제일 커스텀 미겸이에요. 오오오 오, 존나 예쁜데? 무채색 느낌이야 뭔가. 변쪽 병아리 콩 헤어, 매직 엘라 헤어? 이게 뭐야? 오, 완전 무슨 유령 같아 색깔이. 뭔가. 오, 존나 어둠의 메르세데스 같아 이거. 악마는 헤어가 없어요, 안타깝게도. 악마 플로리안 헤어 날린 거 생각나네. 아, 고민된다. 어떡하지? 아니다, 티타니아에 하자. 티타니아가 맞는 것 같아. 티타니아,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최고 근본 헤어. 여기다가 커스텀 미겸까지 박는다? 오줌 지립니다. 사람들 오줌 지리고 다녀요 그러면. 마라벨은 매트한 색 별로던데. 그렇긴 한데 티타니아 헤어는 살짝 옛날 마라벨이라 보시면 애초에 좀 반짝거리지 않아요. 무채색 느낌의 헤어입니다 이게. 성형 좀 바꿔. 알았어 바꿔. 자, 됐나? 마음에 드나? 친구들? 티타니아 커스텀은 주검 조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검주구나. 님들 이거 진지하게 어때요? 색은 예쁜데 헤어가 개못생겼어요. 이거 모서리 헤어인데 모서리 비하하세요? 모서리 앞머리처럼 땡그란데 머리 잡고. 나중에 오류 고쳐져서 색 바뀌면 억함 메이플에 소송 걸 거야 진짜. 어? 이건가 본데? 오, 존나 막 꿈속의 시그너스 같은데요? 84162569가님. 검주 84162 무난해. 다른 걸 모르겠는데. 잠깐만, 벨라 헤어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오! 멋있는데 이거 좀? 전 코디에 관심이 1도 없어서 템만 맞췄는데 비정상인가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원래 메이플 도트 쪼가리에 하면 오타쿠예요. 이런 거 2D 도트에 이런 거 신경 쓰면 저처럼 오타쿠입니다. 아, 존나 어렵다. 머리 아프다. 솔직히 말해서 희소성 때문인 것 같아. 희소성은 인정인데 개같이 생겼어요. 좀 뭐랄까 꾸정물 같은 느낌? 벨라가 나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도 할 거면. 오, 야, 이건 진짜 이거 좀 멋있다. 투톤 이쁘네 하시는데 님들, 벨라 헤어는 원래 투톤이에요. 일반 염색 개간지나요. 네, 보여드릴까요? 벨라는 머리 자체가 예뻐요. 그냥 뷰티, 검은색, 빨강, 주황. 예쁘잖아. 존나 예쁘잖아. 그냥 일반 염색이 이 정도라니까. 벨라의, 아 잠깐, 벨라 맞나? 진짜 벨라 해? 아, 어려워 씨.
아, 나 이런 거 병 있는데. 시야등이 최고 같기도 하고. 설화해요. 나 이거 죽어도 안 쓰고. 시야등 75, 25? 이거 좀 멋있긴 해. 검주 오류색이 나을 때. 왜냐면 다른 로얄 헤어에도 검주 오류가 예쁜 게 많음. 벨라 저장후 미겸에 따라 헤어 뽑으면 검주 미겸 계속 찍어낼 수 있음. 그래! 야, 오류색 하나 뽑긴 해야 돼. 지금 팔랑귀 또 움직인다. 자, 벨라에 할지 티타니아에 할지 그럼 결정해보자. 님들 그 오류색은 검주가 공식 그거예요? 검주를 해요, 검파를 해요, 뭐 검노를 해요. 오류색 최고는 뭐예요? 검주예요? 국룰은 검주야. 으악! 어, 뭐야?
안 돼.
오, 엔터 쳤는데, 오, 십상남자처럼 엔터 쳤는데 무슨 일이지? 안 됐네? 한 번만 더 생각해보라는 거야. 지금 출첵만 하면 무자본 따리도 주는 커미겸 따위에 고민하면서 시간 쓰는 거냐? 내가 알던 신해조가 맞냐?
안 돼.
오, 뭐야? 이 자식 계속 엔터 치는데 내 성의를 무시하는구만. 저 에반 없어요. 악마한테 에반 있는데. 그래, 에반 한 번만 보자. 악마 흑화한 머리면은 간지 오지니까 잘 어울릴 수도 있겠는데? 빨초 1288. 뭐가 88이야? 뭐가 88이야? 초가 88? 뭐야? 이게 훨씬 멋있는데? CL 한번 보라고요? 근데 이거는 흔한 헤어라서 좀 멋없지 않나? CL 헤어는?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플로리안 오류 구간 go go. 아, 지워버렸지? 키크.
와, 잠깐만, 플로리안 얼마야 지금?
자, 알겠습니다. 아, 이거 삐 처리해주세요. 아, 난 코알못인가 봐. 난 봐도 모르겠어. 이분 헤어? 이분 헤어 무슨 색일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같다. 이거 맞지? 1189 빨초. 역시 내 눈은 정확했어. 도배해보세요. 악마 vs 나비. 뭐가 나을까? 나비? 악마? 오, 악마. 나비 키우지도 않는데 악마나 해라.
예. 아! 안 돼!
나비. 나비 한번 보자. 자, 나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볼게요. 나도 미칠 것 같아. 뭐였지? 검주였나? 검주? 벨라 오류는 진짜 아니야. 대걸레 같아. 아, 시야등은 검은색, 노란색이 최고라고요? 님들? 이거 최고 존엄이 몇 대 몇? 뭐에 몇 대 몇? 7723 이거? 근데 오류는 검주를 해야 된다 했나? 나 이게 더 땡기는데. 아씨. 일단 누르고 후회하라고요? 내가 색맹이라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검주로. 난 개인적으로 이게 더 하고 싶은데 검주라고 하니까. 뭐야, 바로 되네. 아씨. 맘에 안 들어, 맘에 안 들어, 맘에 안 들어. 어?
초등학교 수채화 그림 그릴 때 물감 아무색이나 섞어놓은 거 같다.
아니 뭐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아니 다시 했잖아. 뭐야. 막아놨네 그냥. 영정당한 거 아니지? 아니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나 영정시킨 거 아니지 지금? 지금 이거 무슨 색이야 그러면? 보자.
검주 8416으로 완성이 됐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뻐요. 말티즈 댕댕이 같고 내 취향이야. 좋아. 여기에 이제 도발적인 아잉눈 꽂아주고.
씹새끼야.
그렇지. 여기에 이제 동그란 동그리 안경. 동그리. 와, 얘네 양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정말. 녹화 끊을게요. 우리 도와주신 분들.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잠깐 타임. 동그리 안경, 동그리 안경, 동그리 안경. 와! 너무 감사합니다. 모리엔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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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쓰겠습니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모리엔님 감사합니다. 어우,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역하네요. 크로아 서버 최고 근본 유저 모리엣 기억해 주시고요. 님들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아침 등교 헤어 검주 84대 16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제로 2기 진주인공 베아코 기대하고 있다고 7월 8일 본방사수 리제로 2기 1화 감사합니다.